알아감의 원리 세 번째, 능력은 하나님과 하나됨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성도는 능력 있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습니다. 능력 있는 삶의 원리는 위로부터 오는 능력을 힘입는 것입니다. 첫째, 능력의 삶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도 우리를 가까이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마음을 성결케 해야 합니다. 성결은 깨끗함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세상적인 것들을 비우는 것입니다. 우리가 깨끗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없으며 능력의 삶을 살 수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의 출발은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품은 마음으로 세상을 향하는 마음을 버려야 합니다. 그리스도를 주라 하면서 세상의 기준과 가치로 바라보는 마음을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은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을 확정하고 흔들림이 없는 사람입니다. 둘째, 능력의 삶은 세상과 함께하지 않는 것입니다. 능력의 출발은 분별입니다. 하나님의 것과 세상의 것을 분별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능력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모든 지식의 근본이며 세상을 분별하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분별하는 것이 이 시대와 사회를 하나님의 뜻대로 그분의 말씀을 따라 변화시키는 능력의 삶을 사는 방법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셋째, 능력의 삶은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능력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는 그 어떤 사람도 능력의 삶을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고 준행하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 없이 그대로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능력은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천하는 것이며 말씀을 우리의 삶을 통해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능력의 삶을 살기 위해 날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달라는 엘리야의 간절한 기도는 갈멜산에 내린 불로 응답되었습니다. 나무를 태우고 제물을 태우고 물과 도랑과 흙을 태우는 능력 가운데 임하셔서 모든 사람에게 자신이 하나님됨을 드러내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하나님이 바로 오늘도 동일하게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하시는 분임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능력으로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